여기는 고속도로입니다. 이 차로로 주행 중이에요. 일 차로엔 추월을 마쳤는데도 복귀하지 않은 차량들이 많네요. 고속도로에서는 일 차로로 추월하고 다시 이 차로로 복귀해야 합니다. 그러던 중 뒤쪽에서 빠르게 다가오는 차량 한 대가 보입니다. 삼 차로에서 이 차로 그리고 일 차로까지 빠르게 이른바 칼치기네요. 깜빡이는 보이지 않네요. 과태료 방향지시 등 미사용 사만 원입니다. 우회전을 하고 직진하려는 상황입니다. 앞에는 유턴 신호를 받은 차량이 유턴 중이네요. 그런데 반대편 차로 저 멀리에서 중앙선 실선을 넘고 유턴을 하는 차량이 있네요. 불법 유턴 후에도 차선을 변경하는데 깜빡이는 없어요. 신호도 차선도 깜빡이도 다 없습니다. 불법 유턴 오만 원, 방향지시 등 미사용 사만 원입니다. 여기는 편도 삼 차로 도로입니다. 일 차로는 좌회전 전용 차로고 이 차로는 직진입니다. 직진 차로에는 차량들이 줄지어서 가고 있어요. 그런데 일 차로에 빠르게 다가오는 차량 한 대, 좌회전 차로에서 직진을 하네요. 차선도 무시, 줄도 무시, 그냥 먼저 가겠다는 거죠. 얌체운전, 이건 민폐를 넘어서 위반입니다. 진로 변경 방법 위반 사만 원입니다. 고속도로 진출로 구간입니다. 왼쪽은 서울, 오른쪽은 퇴계원 구리 방면입니다. 좌측 차로로 줄 서서 천천히 가고 있었어요. 나가는 차량이 많아 서행 중입니다. 바로 앞에는 차단봉도 보이는 실선 구간이에요. 그런데 오른쪽에서 머리를 들이밀며 끼어들려는 차량 한 대가 있네요. 실선을 넘고 차단봉 앞에서 무리한 진입을 합니다. 진로 변경 금지 구간 사만 원입니다. 여긴 아파트 단지 내 도로입니다. 편도 일 차로, 좁은 도로죠. 저 앞에 횡단보도에 비상등을 켠 차량 한 대가 멈춰 있어서 통행에 방해가 되네요. 전동 휠체어를 탄 어르신이 횡단보도를 지나가려는데 턱이 없는 부분에 그 차량이 막고 서 있네요. 횡단보도 위 정차는 누구에게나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비상등은 만능이 아닙니다. 횡단보도 위 정차금지 사만 원입니다. 고속도로 합류차로에서 아직 본선에 차량이 많아서 합류 시점을 보고 있었습니다. 앞 차량이 합류를 하고 이제 합류를 하려고 합니다. 제 차량이 반도 들어가지 않은 상황인데요. 제 뒤쪽으로 차량 한 대가 우측 실선을 넘어 앞으로 지나갑니다. 그리고 맨 앞에서 본선으로 쿨하게 합류를 하네요. 합류는 앞에서부터 순서대로입니다. 실선까지 넘어가면서 앞으로 가는 건 얌체입니다. 이런 식의 합류는 사고의 씨앗이 됩니다. 진로 변경 금지 위반 사만 원입니다.
여기는 잠실편도 오 차로 도로입니다. 일, 이 차로는 좌회전 전용 차로고 삼, 사, 오 차로는 직진 차로입니다. 이 구간은 항상 직진 차로가 좌회전 차로보다 차량이 많은 구간이에요. 그래서 좌회전 차로로 차량들이 와서 맨 앞에서 삼 차로로 껴드는 얌체 차량들이 많습니다. 롯데월드몰로 가기 위해 좌회전 차로로 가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일 차로에 있던 차량이 버스 때문에 공간이 열리니 바로 차로를 변경합니다. 삼 차로까지 끼어들기 시작하네요. 엉덩이는 이 차로에 걸쳐 있어서 다른 차량의 민폐예요. 차선을 바꾸려면 미리 바꿔야 해요. 마지막에 얌체처럼 밀고 들어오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항상 이 구간 민폐 운전 진짜 많습니다. 급차선 변경 사만 원, 정체 구간 진로 변경 사만 원입니다. 여긴 편도 오 차로 도로입니다. 저는 사 차로로 주행 중이었어요. 차량들도 속도 맞춰서 모두 직진 중이었어요. 근데 오 차로 차량들이 길게 줄 서 있어서 정체된 상황이었고, 이 구간은 차선 변경이 금지된 실선 구간이지만 혹시나 튀어나오는 차량이 있을까 생각하면서 주행합니다. 차량들 사이에서 한 차량이 튀어나오네요. 이런 상황이 사고로 이어지기 쉬운 위험한 순간입니다. 진로 변경 금지 구간 사만 원, 방향 지시 등 미사용 사만 원입니다. 여긴 편도 사 차로 도로입니다. 차량이 없어서 제한 속도까지 다들 주행하죠. 앞 차량을 따라 정상 주행 중이었습니다. 저 멀리 일 차로에 좌회전하려는 차량의 줄이 보이네요. 그런데 앞을 보니 이 차로 한가운데 차량이 멈춰 서 있네요. 차선을 가로막고 깜빡이를 켠 채 기다리고 있네요. 차선 위에 갑자기 정차된 차량이 있으니 사고로 이어졌어도 이상하지 않은 장면이네요. 뒤 카메라로 다시 보니 뒷 차량이 따라오고 있네요. 뒤따라오는 차량 한 대가 다행히 멀리서 상황을 보고 옆 차로로 변경하네요. 차선을 막고 서 있는 건 도로 위 민폐이자 위험 그 자체입니다. 진로 변경 금지 구간 사만 원, 안전운전 불이행 오만 원입니다. 교차로에 적신호가 들어와 서행하면서 멈추고 있었습니다. 다른 차량들도 모두 정지선 뒤에서 신호 대기하고 있네요. 여긴 사거리 교차로여서 이곳이 적신호면 다른 쪽은 신호가 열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 뒤에서 버스 한 대가 다가오더니 정지선을 훌쩍 넘어 교차로 중앙에 멈추네요. 승객을 태운 버스가 도대체 왜 저기까지 들어간 건지 이해할 수가 없네요. 그때 마침 다른 방향에서 좌회전 차량이 들어오더니 버스는 저 차량을 보고 멈춘 것 같아요. 아니었으면 신호 위반하고 지나갔겠죠. 승객 태운 버스가 이렇게 위험하게 운전하면 안 됩니다.
편도 사 차로인 도로에서 주행 중입니다. 일 차로에 있던 차량이 이 차로로 차선을 변경하네요. 아무런 방향지시등 없이 그냥 들어옵니다. 방향지시등을 안 켜고 운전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군요. 그런데 계속 주행을 보니까 이번엔 이 차로에서 삼 차로로 또 방향지시등 없이 차선을 바꾸고 마지막엔 삼 차로에서 사 차로까지 역시 깜빡이 없이 변경하네요. 뒷차가 예측할 수 있도록 방향지시등을 켜는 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여긴 세종포천고속도로 편도 삼 차로 도로를 주행 중입니다. 고속도로 일 차로는 추월차로, 이 차로는 승용차, 삼 차로는 대형차 전용이죠. 이 차로로 주행하다 트럭을 추월하기 위해 일 차로로 진입했습니다. 추월 후에는 바로 이 차로로 복귀했어요. 그런데 아직도 일 차로로 주행 중인 그랜저 차량이 보이네요. 고속도로에는 일 차로 추월차로인 걸 모르는 차량들이 많습니다. 차량이 있으나 없으나 지속주행, 정속주행하는 차량이 많이 보여요. 그런데 조금 더 가보니 앞에 또 다른 이십오 톤 트럭이 이 차로로 주행 중이고 일 차로엔 정속으로 가는 차량이 나란히 주행 중인 게 보이네요. 대형차는 삼 차로, 일반 승용차는 일 차로 추월 후 복귀가 원칙입니다. 고속도로는 지정차로제입니다. 지키지 않으면 정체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고속도로 흐름, 이런 습관 하나로 무너집니다. 여러분들은 지정차로를 이렇게 쓰지 마시고 꼭 고속도로 지정차로를 알고 계셔야 합니다. 지정차로 지키지 않으면 도로가 막힐 수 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에피소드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안전운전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